안녕하세요. 손지아입니다. 커리어 우먼으로 경력을 잘 쌓아가던 여성분이 자녀를 낳고 자녀가 초등학교에 들어가고 그러면서 직장 생활과 육아를 사이에 두고 많은 고민을 하게 되죠. 자녀 교육과 또 전문가로서의 경력을 둘 다 잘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 그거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자녀를 키우기 위해서 전문가로서의 경력을 접는 선택을 하는 분들은요, 접어버린 경력 때문에 정말 많이 아쉬워하고 그 아쉬워하는 마음 때문에 또 자녀를 보면 그걸로 또 죄책감이 들기도 하죠. 그런 마음이 드는 건 사람으로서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천사가 될 수는 없잖아요. 천사는 아니니까요. 이럴 때 우리가 좀 마음을 편히 가질 수 있는 여러 이야기들이 있다면은 좋겠는데 그걸 좀 나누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요. 그래서 혹시 나의 경력이 단절됐다라는 그것을 보상을 받으려고 자녀를 나의 경력처럼 혹시 다루는 건 아닌지 한번 들여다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내가 내 직장에서 잘 나갔던 사람이니까 내 자식도 보란 듯이 잘 키워낼 거야 라는 그런 강한 의지가 나에게 있는 건 아닌지, 그래서 그 의지가 내 아이를 너무 힘들게 하는 건 아닌지, 그 의지 때문에 내 아이의 내면을 살펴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없는 건 아닌지, 이 부분을 한번 짚어가도 좋을 듯 합니다. 두 번째는요, 감사함이거든요. 고마움. 직장에 나가서 돈을 벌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황, 자녀 교육이나 양육에 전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감사함, 고마움을 느낄 수 있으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요, 돈을 벌어야만, 직장에 나가야만 해서 자녀 교육에 생각만큼 마음을 쓰지 못해서 속이 상하는 그런 부모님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특히나 미국 생활은요, 맞벌이를 해야만 가게가 돌아가는 그런 가정이 많아요. 그래서 자녀 교육에만 힘쓰고 싶어도 그럴 수 없는 그런 부모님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런 부모님의 경우에는 자녀를 위해서 직장에 나가지 않아도 가정이 꾸려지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 엄청 많이 부럽거든요. 진짜 많이 부러워요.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그런 상황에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좀 있으면 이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는요, 나의 개인 경력 대신에 훌륭한 엄마로서의 경력을 새롭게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훌륭한 엄마는요, 나의 개인적인 꿈, 개인적인 희망을 내 자녀를 통해서 보상받으려고 하지는 않을 듯 합니다. 훌륭한 엄마는요, 나의 개인적인 꿈을 잠시 접어둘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엄마. 내 아이가 성적이 아닌 명문대학이 아닌 가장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엄마. 내 아이를 품위 있고 우아하고 현명하게 그리고 따뜻한 마음을 키워낼 수 있는 그런 엄마. 또 아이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배우고 익히고 노력하는 그런 엄마. 그런 엄마가 훌륭한 엄마이지 않을까 싶고요. 나의 개인적인 경력은 잠시 접어두더라도 내가 훌륭한 엄마가 되기 위한 그런 경력을 새롭게 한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요, 자녀의 양육에 전념을 하면서도 자신의 전문성에 대해서는 완전히 놓지는 마셨으면 좋겠어요. 짬짬이 계속 들여다보고 짬짬이 계속 공부를 이어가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이가 크고 나면 내가 나의 일을 할 수 있는 나만의 여지를 꼭 남겨둬야 할 듯해요. 그리고 내가 내 커리어를 엄마가 되기 위해서 어느 기간 동안 접었다는 거지 포기한 건 아니거든요. 나의 경력을 포기하지는 마세요. 잠시 접어둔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내가 나의 경력을 어느 기간 동안 접어두고 자녀에게 집중해야 하는 이 계획은요, 어쩌면 하늘과 아니면 뭐 우주와 아니면 하느님과 내 아이가 태어나기 전부터 약속돼 있었던 것일 수도 있어요. 다만 내가 그 약속을 기억하지 못했을 뿐이고요. 그리고요, 내 아이가 태어나기 전에 이 엄마, 이 아빠를 선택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가 자라는 동안, 내가 공부하는 동안 나를 잘 키울 수 있는 그 엄마, 아빠를 선택했을 수도 있거든요. 우리가 했던, 우리가 나누었던 그 약속을 기억은 하지는 못하지만 지금 놓여있는 이 환경을 보면 어쩌면 그렇게 약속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약속을 지켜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자녀를 키우면서요, 꼭 자녀만, 어, 통해서만 아니라 자녀를 키워가는 그 과정 동안 학교, 학부모, 선생님 뭐 등등을 통해서 또 내가 얻고 배우고 깨닫는 것도 많을 겁니다. 그게 하나하나 다 쌓여가지고요, 나중에 나의 경력에 반드시 꼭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생은 점들의 연속이고요, 우연은 없고요, 모든 것은 필연이라고 합니다.
그 필연을 우리 잘 해 나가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잠깐 동안 나의 경력을 접어둬야 하는 모든 어머님 힘내세요. 화이팅! 여기까지입니다. 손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